그러니까 음악은 제가 보기에는 타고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하는 사람이 하는 것 같아요. 상대적인 게 아니고 개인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.
어두운 밤 험한 길 걸을 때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이렇게 안 하고 어두운 밤 험한 길 걸을 때 내가 이렇게 야 이렇게 성당 아래로 내려가지고.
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? 허스키는 멀리 있지 않아요. 네. 독한 담배가 해결해주지 않아요?
노래를 부를 때 그냥 믹스 보이스가요.
네. 네.
무대에 서면 남들한테 보여주기 위해 노래.
아, 무대에 서면
성량을 키우려면 발성을 먼저 살려야
아, 그쵸, 그쵸.
게 목에 영향을 안 끼친다고.
제가 고음이 안 돼서.
아, 고음이 안 돼요.
I will praise you, my Lord. 쓰러진 내 삶, 힘겨운 내 마음 이길 힘을 난 얻었네. 믿을 수 없는 기쁨. And I will praise you. 다시 또 노래하네. 예전엔 알 수 없었던 기쁨에 이 노래를.